자, 오늘은 여러분에게 성경에 적힌 대로 믿는 것이 왜 중요한지 얘기를 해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박사과정에서 공부를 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한국에서 제가 이제 친하게 지냈던 목사님께서 자기 교회에 이제 아는 그 신도가 있는데 마침 너네 동네에 박사과정 가니까 미국 한 번도 안 가보고 그 미국 잘 모르니까 좀 도와줘라 라고 연락이 오셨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한국에서 뭐 제가 뭐 존경하던 목사님이어가지고 알겠다고 하고 이제 그 친구가 왔어요, 미국에. 그래가지고 제가 처음에 이제 미국 오면 차도 없고 그러니까 뭐 이런 식으로 굉장히 많이 도와줍니다. 저는 이제 한인들. 그래서 이제 물건도 사는 거 도와주고 뭐 처음에 와서 뭐 옷도 뭐 이렇게 뭐 옷이나 뭐 이런 거 주방용품 뭐 이런 거 사는 거 도와주고 제 차로 그렇게 하면서 이제 좀 친해졌어요. 그리고 제가 당시에 다니던 그런 미국 교회가 있었습니다. 그 교회를 이제 얘기를 해줬는데 그 교회를 안 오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다녔던, 미국에서 제가 다녔던 교회는 그 미국의 굉장히 보수적인 전통이 살아있는 그런 교회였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그 미국의 청교도의 후예들이 다니는 그런 미국 교회를 다녔어요. 근데 이 분을 제가 그 기독교인이라고 하니까 그래서 제가 초대를 해가지고 제가 다니던 미국 교회에 이제 초대를 했어요. 근데 한두 번 나오시더니 안 가고 어느 날 문자가 오는 거예요. 아, 그 교회가 저랑 좀 안 맞아서 다른 곳으로 가겠습니다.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뭐 당연히 교회가 안 맞으면 다른 데 갈 수 있죠. 충분히. 그래서 다른 어디 어디 교회로 옮기겠다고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알겠다고 하고 그쪽으로 그들이 옮겼습니다. 그쪽으로 옮겼는데 나중에 알고 봤더니 그 미국의 그 캠퍼스에는, 대학교 캠퍼스에는 다양한 기독교 동아리가 있습니다. 근데 기독교 동아리마다 성향이 좀 달라요. 성향이 다른데 이 기독교 동아리 중에 이렇게 사회주의적인 기독교 동아리가 있어요. 그러니까 흔히 말하는 기독교 좌파죠. 이 친구가 거기에 가담을 하게 된 거예요. 근데 왜 가담을 하고 왜 그런 데 끌리냐면은 한국에서부터 그 대학교에서 좀 학생운동 같은 거 하는 그런 사람들에게 영향을 많이 받은 거예요. 그러니까 한국에서 대학교 캠퍼스에서 보면은 이렇게 사회주의적인 그리고 약간 이제 종북하는 그런 사람들 좀 대학교에서 많이 활동하잖아요. 그래서 대학생들한테 자꾸 이제 좌파적인 종북적인 뭐 그런 입김을 불어넣잖아요. 근데 이 친구가 그거에 좀 많이 영향을 받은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 제대로 된 기독교인이라면 성경 말씀대로 살기 때문에 이제 사회주의, 공산주의에 대해서 부정적으로 봐야 맞아요. 근데 이 친구가 굉장히 일단 어린 시절 가난하게 보냈었고, 얘기를 들어보니까 어린 시절 가난하게 보냈었고, 그런 사람들이 사회주의에 끌리죠. 그리고 이 친구가 또 특목고를 다녔었어요. 특목고를. 특목고 다닌 사람들이 사회주의를 많이 좋아합니다. 왜냐면 특목고에서 약육강식 그거를 많이 겪어요. 막 뭐 반에서 10등 안에 들기 위해서 막 무한 노력하는 게 너무 심하기 때문에 이 자본주의가 굉장히 원망스러운 마음을 많이 가지게 돼요. 특목고에서. 그리고 이 친구가 공부했던 특목고가 또 지방에 있는 특목고여가지고 그 민족주의가 굉장히 강한 지역에서 특목고를 다녀가지고 이 사회주의 공산주의 사상을 매우 좋아하는 마음을 갖고 있었는데, 이제 캠퍼스에는 다양한 동아리가 있잖아요. 한국도 대학 다녀보신 분들 아시잖아요. 다양한 동아리가 있습니다. 근데 요 사람이 이제 기독교인인 관계로, 개신교인인 관계로 이제 캠퍼스에서 이제 그 기독교 관련 동아리에 가입을 하게 된 거예요. 근데 기독교 동아리라고 다 좋은 게 아닙니다. 왜냐면 기독교 동아리에서도 이렇게 사회주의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는 그런 좌파 기독교가 있어요. 그리고 가끔 한국에서도 뭐 퀴어 축제, 뭐 동성애 축제 할 때 사실 성경을 제대로 믿는 사람들은 그 동성애를 부정적으로 바라보거든요. 왜냐면 하나님이 죄라고 하셨기 때문에. 근데 뭐 여러분들 뉴스 보면 알겠지만 그 대부분의 이제 기독교인들이 동성애 문화 축제 하면 반대하잖아요. 근데 여러분들 뉴스 보시면 알겠지만 가끔 이렇게 목사라고 하는 사람들이 막 그런 데 가서 그 하나님은 동성애자도 사랑하십니다 하면서 막 이렇게 기도해 주는 목사님들 있잖아요. 그런 목사님이 이제 퀴어 신학이라고 해서 그 동성애에 대해서 좀 열려있는 그런 신학의 유파인데, 사실 이게 이제 좌파진보적 기독교죠. 그러니까 사실 전 개인적인 제 신앙으로는 성경을 제대로 이해했다면 좌파진보적 그 기독교 신앙을 할 수 없다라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그런 사람들이 나타납니다. 이런 거예요. 그래서 이 친구도 본인이 가난하고 민족주의적인 교육을 받았고, 그리고 특목고에서 약육강식을 한번 경험하면서 이 자본주의 사회에 대한 깊은 상처를 받은 거예요.
그래서 사회주의로 마음이 매우 편향되어 있는 상태에서 미국에 유학을 온 거예요. 근데 제가 이 친구한테 추천했던 교회는 제가 다녔던 그 미국 청교도의 후예들, 그 매우 보수적인, 주로 이제 그 미국의 백인 중심적인, 그리고 백인들이 많긴 한데 뭐 동양인도 많이 옵니다. 근데 이제 미국 인구수 대비 항상 그 백인이 많잖아요. 그러니까 백인이 다수인 그런 청교도의 후예들, 어떻게 보면 약간 영국적인 그런 개신교인들이 그 많이 다니는 그런 청교도 전통을 가진 교회에서 제가 신앙생활을 했고, 이 친구를 이제 좀 교회를 소개시켜 줬는데 그 예배를 해보고 분위기가 본인은 사회주의적인 그 생각을 가지고 있는데 그 교회가 매우 청교도적이니까 너무 힘들었던 거예요. 그래서 저한테 빠이빠이하고 이제 다른 그 본인의 그 좋아하는 기독교 그 사회주의 단체에 가입을 하고 그쪽으로 빠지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그분이 그쪽으로 가버리셔가지고 그 후에도 이제 제가 이분을 만났어요. 만났는데 이분이 이제 저한테 말씀하시기를, 아, 이쪽 되게 괜찮다. 자기가 하는 이 동아리 활동 진짜 괜찮다. 기독교적인 곳인데 말씀을 굉장히 열심히 공부하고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한번 가봤습니다. 자, 그래서 거기에서 제가 그들의 신학을 한번 보았어요. 도대체 사회주의적인 기독교가 뭔지, 좌파진보 기독교가 뭔지 한번 저도 경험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그들의 신학을 알려드릴게요. 창세기 19장을 미국 청교도인들과 다르게 해석합니다. 자, 성경이 있으신 분은 창세기 19장을 펼쳐보세요. 그 다음에 제가 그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줄거리만 알려드릴게요. 자, 소돔에 이제 두 천사가 방문합니다. 근데 이제 한글 성경에서는 그냥 천사라고만 나와 있는데 히브리어 그 원문을 봐야 돼요. 히브리어 원문을 보면은 말라크라는 히브리어가 쓰여 있습니다. 자, 말라크는 남성 명사예요. 그러니까 그 히브리어에는 남자를 뜻하는 그 천사가 있고 여자를 뜻하는 천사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은 흔히 천사에게 성별이 어디 있어? 라고 하지만 있습니다. 성경이 히브리어로 남성 명사로 쓰여 있어요. 그 얘기는 이 천사는 남성형이라는, 그러니까 남자의 모습으로 그 나타난 거예요. 그러니까 천사는 하늘에서 온 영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천사의 모습이지만 남자 천사의 모습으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인간 세계에. 그러니까 여기서 말라크라는 남성 명사를 썼기 때문에 여기서는 이제 하나님이 보내신 강한 천사, 남성 천사를 말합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이제 여성의 모습으로 나타나는 천사는 이제 하나님이 보내신 천사가 아닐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그 천사, 성경에 나와 있는 하나님이 보낸 천사는 남성형이에요, 보통. 그리고 이제 그 고대 그리스 신화나 고대 근동에 나타나는 그런 천사 같은 것은 여성형으로 나타나는, 그러니까 여신 형태로 나타나는 여성형 천사들은 보통 인간을 타락시키는 그런 악한 천사, 즉 악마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뭐 성차별적으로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 성경에 적힌 그 사실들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 히브리어로 말라크라고 한 남성 명사가 쓰여 있어요. 남자 천사예요. 남성형 천사들이 그러니까 힘세고 이렇게 남자답게 생긴 그런 잘생긴 그런 남자 천사들이 이제 소돔을 방문한 거예요. 자, 근데 소돔 사람들이 이 천사들의 용모가 너무 아름답잖아요. 남자긴 해도 이게 꽃미남들인 거예요. 천사니까. 그러니까 아름다우니까 그들을 강간하라고 소돔 사람들이 다 그 롯의 집을 방문했는데 그 롯의 집을 문을 막 두드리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문 열으라고, 우리가 그들을 강간해야겠다 하면서 내놓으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롯은 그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시집가지 않은 그 처녀 두 딸이 있었어요. 그래서 시집가지 않은 처녀를 내어주려고 합니다. 또 여기서 이제 당시에 또 여자의 인권은 얼마나 땅에 떨어졌는가 이렇게 해석하시면 안 됩니다. 롯은 그런 의미가 아니었어요. 그 하나님을 두려워했기 때문에 그 하나님이 보낸 천사를 그 함부로 했다가는 큰일 나는 걸 알기 때문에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정말 모두가 죽고 싶지 않아서 어쩔 수 없이 두 딸을 내어주려고 한 거예요. 왜냐면 그들이 그 성적인 욕구로 지금 천사를 막 내놓으려고 하니까 대신 자기 두 딸을 희생해서 하나님의 천사들을 보호하려고 했던 거예요. 하나님이 두려워서. 자, 그런데 소돔 사람들의 이야기를 보면은 여자를 내줬는데 이 남자들이 거절합니다.
그 얘기는 이 남자들이 동성애자란 얘기예요. 그래서 남자 동성애자들이란 얘기예요. 그래서 그 소돔 사람들이 롯이 두 딸을 대신 내어줬음에도 불구하고 거절합니다. 그리고 계속 천사들을 강간하겠다고 합니다. 결국에는 천사들이 문 밖의 사람들의 눈을 모두 멀게 한 다음에 이 위기를 모면합니다. 그 후부터 이제 소돔과 고모라의 멸망이 결정돼서 이제 하늘에서 유황불이 비처럼 내려서 이제 소돔과 고모라가 폭격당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 고대의 그 대도시였던 소돔과 고모라가 멸망합니다. 그게 이제 창세기 19장의 스토리예요. 그냥 문자 그대로 읽으면은 그 성적인 타락으로 인해서 그 도시가 하나님의 분노를 사서 하나님에게 멸망당한 거예요. 그것이 이제 소돔과 고모라의 스토리입니다. 그래서 영어에서, 미국 영어에서 sodomy라고 하는 거는 그 영어 뜻이 소돔과 고모라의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전통적으로 미국 영어에서는 그 sodomy라는 단어가 동성애의라는 그런 형용사로 쓰이는 거예요. 그게 그 어원입니다. 아시겠죠? 성경에서 온 어원. 그래서 전통적인 미국의 청교도 신학은 소돔과 고모라가 성적인 타락으로 그 뭐랄까 심판을 받았다고 그렇게 가르치고, 실질적으로 문자적으로 읽어보면 초등학생들한테도 요거를 읽어보라고 하면은 다 이해합니다. 아, 동성애로 심판받았구나. 다 이해합니다. 님도 한번 읽어보세요. 님의 눈으로 창세기 19장을 읽어보세요. 클리어하게 동성애로 인한 그 성적인 타락을 심판을 당한 거예요. 그런 겁니다. 심플한 스토리예요. 근데 제가 이제 그 아까 말씀드린 그 기독교 좌파 기독교 사회주의 그 동아리에 한번 가봤어요. 이 사람이 하도 괜찮다고 말해가지고 갔는데 이 말씀을 어떻게 가르치냐면 이렇게 가르칩니다. 그렇죠? 요거를 좌파 진보적인 그 정치적 프레임으로 가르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소돔과 고모라 사람들이 부자였고, 즉 기득권이었는데 그 기득권에 이제 나그네가 왔다. 그러니까 나그네는 어떻게 보면 가난한 사람, 그 소외당한 사람, 뭐 그건데, 그 부자들이 그 나그네, 즉 거기를 방문한 그 외부 손님들을 환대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러니까 즉 부자가 가난한 사람들에게 베품이 없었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이 심판하신 거다. 그러니까 좌파적으로 해석하는 거예요. 사회주의적으로, 그 사회주의 정치에서 말하는 이론으로 성경 말씀을 왜곡하는 겁니다.
또한 그들은 동성애도 어떻게 가르치냐면 동성애가 꼭 나쁜 건 아니다. 당시에는 그 고대 사회였었기 때문에 그 전쟁이 많고 그랬기 때문에 쪽수가 많아야지만 전쟁에서 살아남기 때문에 인구 증가가 중요했다. 그렇기 때문에 동성애는 인구 증가에 기여를 못하니까 당시에는 동성애를 죄악시 했을지 몰라도 현대는 동성애를 죄악시할 필요는 없다. 현대 문화에서는 그 성경에서 말하는 그 동성애에 대한 부정적인 생각들이 재해석돼야 된다. 그러므로 현대에서는 그렇게 죄악시할 필요가 없다라고 가리키는 거예요. 자, 근데 왜 이 신학이 잘못됐냐면 기본적으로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성경이 하나님이 인간에게 주신 가치의 척도라고, 그 척도를 가지고 세상을 분별하라고 준 것이에요. 근데 이것을 성경에 나와 있지 않은 가치관으로, 즉 세상이 좌파 진보기 때문에 학교에서 좌파 진보적인 사상을 가리킨다고 해서 그 좌파 진보적인 필터로 성경을 재해석하면 안 되는 거예요. 성경은 하나님이 주신 그 우리의 가치의 척도기 때문에 성경은 적힌 그대로 믿고 적힌 그대로 받아들여야 돼요. 이거를 사회적인 이데올로기로 재해석하면 안 됩니다. 현대 사회에 그 밖에서 그 학교에서 배우는 그런 이론의 잣대를 가지고 이 말씀을 왜곡하면 안 돼요. 근데 그 기독교 좌파 동아리라는 데가 그렇게 말씀을 왜곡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어쨌든 그 사람이랑은 이제 저도 가보니까 아, 여기는 아닌 것 같다고 해서 그 사람이랑 멀어졌어요. 멀어지고 그 뒤로 연락을 안 한 지가 한 십몇 년 됐거든요. 십몇 년 됐는데 최근에 그 사람이 이제 뭐 교수가 됐다는 얘기를 들었어요. 그래가지고 저도 궁금해서 그 사람 홈페이지에 무슨 연구를 하는지를 들어가 봤거든요. 근데 정말 반성경적인 연구를 합니다. 저는 깜짝 놀랐어요. 그러니까 사실 사회주의, 공산주의에 조금이라도 오픈된 채 이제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본인이 그 개신교인이라 하더라도 이게 좌파가 되고 결국에는 하나님을 떠나서 악한 그런 연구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분은 지금 무슨 연구를 하냐면 굉장히 악한 그런 유전자 조작을 해가지고 막 생명체를 만들어내는, 그래가지고 그런 신의 영역에 도전하는 그런 너무 악한 연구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사실 그분이 그러니까 입으로만 항상 하나님 하나님 하지 실질적으로 그 사람이 걸었던 길은 그 본인이 사회주의, 본인이 어렸을 때 받았던 상처로 인해서 그 사회주의의 길을 걷는, 공산주의의 길을 걷는 자였고 결국엔 그 연구도 하나님을 대적하는 악한 연구를 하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사람이 교회 다닌다고 해서 하나님은 그 사람에게 정당성을 주지 않아요.
어떤 사람이 자기 입으로 나는 하나님 믿는 사람이라고 그렇게 사람들 앞에서 이렇게 보여준다고 해서 그 하나님은 정당성을 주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그 사람의 마음의 중심을 보십니다. 그리고 얼마나 그 사람이 하나님 말씀을 중요하게 생각하고 하나님 말씀을 두려워하는지 그거를 보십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제가 오늘 성경 말씀 하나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드릴게요. 자, 요한복음을 한번 읽어보세요. 요한복음 5장 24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에요. 예수님이 하신 말씀입니다. 내 말을 듣고, 그러니까 예수님 말씀을 듣고, 즉 성경 말씀을 읽고 나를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그러니까 예수님을 보내신 이가 누굽니까? 하나님입니다. 하나님. 그 성부, 성자, 성령 하나의 하나님이시죠. 하지만 신학적으로 이제 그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우리의 죄를 구해주기 위해서 오셨기 때문에 인간의 육신을 가지고 오셨잖아요. 그 마리아의 몸을 통해서, 동정녀 마리아의 몸을 통해서. 그래서 그 예수님을 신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라고 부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를 보내신 이가 누군가? 그러니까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하나님을 너희가 믿는가라고 물으신 거예요. 내 말을 듣고 또 나를 보내시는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그러니까 영원히 산다는 거예요. 하나님과 천국에서. 그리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을 이렇게 두려워하고 그거를 지키는 삶이 진짜 중요한 거예요. 성경에 적혀 있는 말씀을 있는 그대로 믿는 게 중요한 거예요. 그거를 자기가 학교에서 배우는 이데올로기로 그거를 막 변경해가지고 자기 맘대로 이해하면 안 됩니다. 그러면 그 끝에 그 삶은 본인이 아무리 교회를 다녔다 하더라도 악으로 치닫게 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성경 말씀을 읽고 그걸 깐깐하게 그 아주 높은 수준의 그런 깐깐한 잣대를 가지고 자기를 계속 봐야 돼요. 회개하면서 내가 오늘 하나님 뜻대로 살고 있는가, 성경에 적힌 말씀대로 내가 내 마음이 그렇게 가고 있는가를 굉장히 열심히 점검해야 돼요. 이게 청교도 정신입니다. 그 미국의 조상들이 청교도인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이렇게 살았기 때문에 하나님이 축복을 주신 거예요. 청교도인들이 처음에 미국에 건너왔을 때 솔직히 말하면 다 거지들이었어요. 밑바닥 인생이었어요. 유럽에서 특히 영국에서 돈 좀 있고 잘 사는 귀족들은 미국으로 안 넘어왔어요. 왜냐하면 자기 기반이 있는데 왜 와요? 영국에서 그 가난한 소작농들, 남의 집 머슴살이 하는 그 밑바닥 인생들이 그 미국의 신대륙에 가면은 그 땅도 주고 그런다 그러니까 그렇게 간 거예요. 물론 그들은 신앙도 굉장히 열심히 신앙이 있었어요. 유럽의 자꾸 이렇게 진보적으로 변해가는 유럽의 그런 기독교적인 문화가 버틸 수 없어가지고 성경 말씀대로 살고 싶은 그 마음과 그리고 자신들이 현재 유럽에서 가난한 그 앞이 보이지 않는 그 가난과 그 모든 것들을 그들에게 열어줄 수 있는 창구는 그 미국에 있는 신대륙이었어요. 거기 가면은 마음대로 성경 말씀대로 신앙생활 열심히 할 수 있고 또한 가면은 땅도 주고 먹고 살 수 있는 게 열리니까 이 청교도들은 안 갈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처음에 왔던 이 청교도인들은 그 유럽에서 그런 신앙생활을 했을 때 당했던 박해와 그런 것들 때문에 정말 성경 말씀대로 살고 싶었던 거예요. 그래서 성경 말씀으로 살기 위해서 그런 국가를 만듭니다. 그게 미국이에요. 그러니까 그 미국에서 사실 진짜로 배워야 될 거는 청교도 정신입니다. 청교도 정신대로 살 때 그 삶이 정말 축복받고 그 하나님을 정말 깊이 알게 돼요. 그러니까 미국에서는 청교도 정신을 꼭 배워야 돼요. 그래서 물론 청교도 정신을 가지고 신앙생활 할 때 하나님을 참으로 만나고 하나님 말씀을 두려워할 때 그 하나님 말씀을 정말 클리어하게 알게 되고 그리고 구원을 받고 천국에 가게 되겠죠. 하지만 이 땅에서도 굉장히 행복해집니다. 성경 말씀대로 살면 단순하게 그 천국 가는 게 아니라 우리가 이 땅을 사는 동안도 하나님이 행복하게 해주세요. 그러니까 성경 말씀을 아주 깐깐하게 읽고 깐깐하게 나한테 적용하는 그 청교도 정신을 꼭 배우셔야 됩니다. 안 그러면은 제가 말한 그 사람처럼 돼요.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